쑥뜸 치료와 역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쑥뜸은 한의학에서 오랫동안 사용되어 온 치료법 중 하나로 신체와 마음의 건강을 챙기는 데 도움이 되는 효능이 있는 식물입니다. 쑥뜸은 고대 중국에서부터 사용되어 왔는데 그 당시부터 이미 그 효능이 알려져 있었습니다. 쑥뜸은 신체에 열을 식히거나 열을 올리기도 하는 등 다양한 효과가 있다고 전해지고 있죠. 이제 쑥뜸 치료법에 대해 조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쑥뜸은 주로 쑥이라는 식물을 사용하는데 이를 통해 몸에 적합한 방법으로 치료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. 쑥뜸은 특히 피로, 스트레스, 두통 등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. 쑥뜸에서 나오는 주요 메시지 중 하나는 자연의 힘이 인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것입니다. 쑥뜸은 식물 기반 치료법으로 자연의 역학을 통해 우리 몸과 마음을 치유하고 지켜낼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. 또한 쑥뜸을 통해 느낄 수 있는 시사점은 바로 건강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것의 중요성입니다. 우리는 자연의 선물을 통해 건강을 지키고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, 이는 현대 사회에서 과로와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. 을 읽고 나면 다른 사람들은 쑥뜸과 같은 전통적인 치료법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될 것입니다. 또한 자연 속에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 이미 갖춰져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쑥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들도 쑥뜸을 통해 건강을 챙기거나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 의견을 남겨주세요.